안녕 쪼꼬미들, 나 환운이야. 이번 영상은 서비스를 만들매 있어 개발자는 어떻게 작업하는지 알려주는 영상이야. 당연하겠지만 개발자마다 개인적으로 작업하는 방식은 다 다르고 회사마다도 또한 작업하는 방식이 달라. 어, 이 영상에서는 어, 내가 어, 개발을 어떤 식으로 시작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문서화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개인적인 방식을 소개하는 영상이야. 어, 우리 쪼꼬미들이 해당 방식을 보고 어, 똑같이 따라해도 되고, 해당 방식을 통해서 어, 회사에서 실제 회사에서 어떤 식으로 실무에서 작업하고 있는지에 대한 조금의 맛보기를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음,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 일단 어, 나는 구글 드라이브에다가 해야 될 일들을 작성하는 걸 좋아해. 어, 구글 드라이브를 접속하도록 할게. 우리 쪼꼬미들 전부 다 구글 지메일을 쓰고 있지? 구글 지메일을 쓰고 있으면 어, 드라이브 점 구글 점 컴을 통해서 해당 이 화면을 접근할 수가 있어. 아직 지메일을 쓰고 있지 않은 쪼꼬미들은 어, 구글 닷컴에 접속을 해서 지메일 계정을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아. 어, 우선 나는 어, 내가 작업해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결정하는 것을 마인드맵으로 생각을 정리하는 것을 굉장히 선호를 해. 새로 만들기를 누르고 더보기를 클릭해서 연결할 앱 더보기를 누를게. 그리고 어, 마인드맵이라는 프로그램을 검색을 할 거야. 어, 나는 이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평가하기가 나와 있는데 여기 아마 설치하기라는 버튼이 있을 거고 그걸 눌러서 설치를 해줘. 그러고 나서 다시 새로 만들기를 보고 더보기 누르면 이렇게 마인드맵, 마인드맵 메뉴가 나왔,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어. 해당 내용을 누르고, 해당 메뉴를 누르고 나면 아마 우리 쪼꼬미들 처음 들어왔으면은 여기에 승인이, 승인 과정을 거치게 될 거야. 해당 승인 과정을 거쳐주고 이렇게 프로그램에 접속했으면 좋겠어. 어, 일단 나는 결정사항에 대해서 음, 마인드맵으로 어, 생각을 정리를 할 거야. 우리가 만들 프로그램이 todo list거든. 최초 프로그램이. 그걸 가정하고 생각을 해볼게. 일단 어, 기술은 무엇을 쓸지, backend, 데이터베이스, frontend 이렇게 나눠지게 되겠지. 기술은 우리는 자바, 아장아장 자바 시리즈답게 어, 자바를 쓸 거고, 그리고 어, 자바의 스프링 부트 이 점 영을 쓸 거야. 그리고 음, 우리는 JUnit, JUnit 파이브라는 녀석을 통해서 유닛 테스트도 우리가 만든 프로그램이 제대로 돌아가는지 유닛 테스트도 거칠 거고, 그리고 RestDoc이라는 녀석을 이용해서 파일화도 문서화도 할 거야. 문서화도 진행을 할 거고, 음, 또 뭐가 있을까? 어, 그리고 제이피에이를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와의 통신을 할 거야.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는 에이치투라는 아주 가벼운 그런 프로그램을 이용을 할 거야. Frontend는 Vue를 쓸 거고 Element라는 라이브러리를 써서 조금 더 편하게 작업을 진행을 할 거야. 어, 그리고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 기능은 backend 쪽에 아마도 리스트를 가지고 오는 에이피아이가 있을 거고 저장하는 에이피아이, 수정하는 에이피아이, 삭제하는 에이피아이가 있겠지. 그리고 frontend 쪽에는 리스트를 출력하는 리스트 출력이 있을 거고 어, 입력이 있을 거고 저장하는 버튼이 있을 거야. 그리고 음, 수정을 위한 리스트 선택, 이런 식의 작업이 아마 존재를 하게 되겠지. 이렇게 일단 결정을 해놓자고. 그리고 어, 꼭 여기에 보면 turn on auto save라는 어, 내용이 있는데 해당 내용을 turn on 시켜줘. 그래서 우리가 작업하는 것, 이렇게 작업하는 것들이 마인드맵이 자동으로 저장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 어, 혹은 이거를 나 말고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공유할 수도 있어. Publish를 눌러서 공유를 할 수도 있는데 어, 지금 개인적으로 하는 거니까 공유는 하지 않을게. 그리고 나서 새로 만들기를 눌러서 우리 스토리를 작성해 보자. User story라고 하는 거거든. 어, user story. 어, 결정사항이 있었던 이 기능들에 대해서 기능을 얘기하면서 내가 user story를 대략적으로 다 얘기를 한 것 같아. 그렇지만 한 번 더 user story를 해보자. 일단 리스트 만들기에 대한 user story가 있을 것 같아. 리스트를 저장하자에 대한 backend 에이피아이가 있을 거고 리스트를 출력하자라는 frontend 그런 어, 스토리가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리스트를 저장하자. 이라기보다 사용자는 누구는 음, 리스트를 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한다. 음, 이게 더 맞는 표현이겠지. 그리고 사용자는 화면에 리스트를 확인한다. 요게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아. 스토리니까. 그리고 뭐 물론 저장함에 있어서 아, 리스트를 저장한다 하는구나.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사용자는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리스트를 가져온다. 이게 더 맞겠지? 어, 이게 리스트에 대한 에이피아이니까, 아, 내용이니까, user story니까 사용자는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리스트를 가져온다. 사용자는 화면에 리스트를 확인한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 저장에 대한 부분, 사용자는 입력한 할 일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한다. 이거는 이제 backend 내용 에이피아이가 나올 거고, 사용자는 입력칸에 할 일을 작성한 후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한다. 이게 frontend가 되겠지. 그리고 수정. 사용자는 리스트에서 아 사용자는 입력한 할 일을 데이터베이스에 수정한다. 사용자는 리스트를 입력해 놓은 할 일 중 수정하고 싶은 내용을 선택하여 수정한 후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한다. 그 다음에 삭제. 사용자는 목록에서 할 일을 선택하여 삭제한다. 사용자는 목록에서 X 버튼을 클릭하여 삭제한다. V. 음, 이 정도의 user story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어, 물론 어, 내가 얘기를 하면서 타자를 치는 형은 이제 말이 좀 많이 없었지만, 이렇게 우리는 어, 할 일 서비스, 어, todo list 서비스를 만들 때 스토리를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여기서 또 하나 내가 만드는 거는 이제 스프레드시트를 이용을 해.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능 명세서라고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numbering을 붙이고, 그리고 음, 기능에 대해서 내용하고 시나리오를 적고 그 다음에 보통 모델을 적어. 그리고 인풋을 받고 어, 아웃풋을 만들어. 그리고 유알아이를 쓰고 그 다음에 코멘트를 작성을 해. 뭐 이거는 순서대로 이, 삼, 사, 오 이렇게 진행하는 거고, 기능은 리스트에 user story에 있는 어, 이렇게 시나리오를 넣게 되어 있어. 그리고 음, 이거는 모델은 todo라는 녀석을 쓸 거야. 어, 그리고 인풋은 음, 텍스트, 텍스트, 아웃풋은 어, 이렇게, 아이고, 어, 시퀀스가 들어갈 거고, 그리고 텍스트 할 일 목록 요렇게 아웃풋이 나올 거고, 어, 유알아이는 to do s 이렇게 할 거야. 코멘트는 지금 작성할 건 없을 것 같아. 지금 이 기능 명세는 간단하게 작성했는데, 어, 아까 user story에서 작성, 작성했던 리스트에 어, 이 해당 기능 명세는 참 backend 기능 명세서이고, 어, 해당 user story를 기반으로 어, 어떤 기능, 리스트라는 기능에서 어떠한 사용자 스토리, 사용자는 데이터베이스에는 리스트를 가져온다 라는 부분에 대한 기능 명세를 작성을 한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쭉쭉쭉 하게 되겠지. 뭐 저장이라고 하면은 사용자는 어, 입력한 데이터베이스를 저장한다. 어, 이렇게 만들고 이것도 to do 이렇게 쓰겠지. 정확히는 이 모델은 어, 이렇게 될 거야. 리스트. todo는 어, 리스트라는 거는 이제 여러 개 todo를 여러 개 담아서 오는 게 리스트고, 어, 저, 저장하는 거는 아, 용자로 되어 있네 여기. 사용자는 어, 저장하는 거는 모, 모델 하나에다가 내용을 보내면 되기 때문에 todo라는 모델만 쓸 거야. 그리고 어, 인풋은 텍스트. 아, 그러고 보니까 리스트에는 인풋이 없어. 아웃풋만 있지. 어, 그리고 저장하고 난 후에도 똑같이 해당 할 일 목록이 어떠한 시퀀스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입력을 했는지를 그대로 전달을 해줄 거야. 이것 또한 어, 유알아이는 같아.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걸 안 썼구나. 어, method 이거는 get이 될 거고 이거는 post가 될 거야. 어, 요런 부분은 method get과 post 이런 건 똑같은 유알아이인데 하나는 리스트를 갖고 오고 하나는 저장을 하지. 어, 똑같은 유알아이인데 이거는 어, 다음 시간에 실제로 서비스를 만들면 있어서 서비스를 만들 때 조금 더 부가 설명을 해줄게. 음. 그래서 get method를 이용하는 거는 말 그대로 가져온다고, post는 저장한다라는 우리는 REST 에이피아이에 입각해서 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능 명세서를 작성해 봤어. 어, 이렇게 아주 간단한 todo list, to-do 서, 리스트 서비스를 만들고자 할 때 어떠한 프로세스를 통해서 개발자들이 개발하는지에 대해서 어, 초기에 어떻게 문서 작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고 어, 아까도 말했지만 개인마다 혹은 업체마다 다 사용하는 방법들은 달라. 하지만 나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이게 우리 쪼꼬미들도 이런 식으로 문서화하는 작업을 처음부터 했으면 좋겠어. 물론 어, 지금 문서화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힘들고 귀찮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런 과정도 많고 나도 이런 문서 작업을 할 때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여서 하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은 간단하게 자기 머릿속에 있는 걸 그냥 정리한다, 문서화한다라는 정도로만 알아주면 좋, 좋을 것 같고 어, 일단은 빠르게 이 강좌를 넘어서 어, todo list를 빠르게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 어, 다음 시간에 보자, 쪼꼬미들아.